변화와 함께 기회가 온다. 울드렌 소프의 이 기억을 연구하여 악몽들의 진정한 본성을 드러낼 수 있어. 그것들은 어둠에서 태어나 불에 끌리는 나방처럼 어둠에 이끌린다. 칼루스가 그런 불이지. 리바이어던을 통해 칼루스의 정신은 달의 피라미드에 이르렀고 악몽들이 그에게 이끌리게 하는 연결을 맺었다. 그 연결이 단절된다면
칼루스가 더 큰 피해를 초래하기 전에 저지할 수 있네. 까마귀와 해낸 것을 조용히 넘어갈 리 없네. 칼루스는 반격할 거야. 이미 그러고 있을 수도 있고. 최근에 에리스가 왕관에 결속한 악몽 중 하나가 헬름을 비롯한 여러 곳에서 날 찾아왔네. 이제 더 강하게 압박해야 돼. 나도 다음 단절 임무에 함께 가서 칼루스와 피라미드의 연결을 약화시키겠네. 그대와 내가 함께하는 걸세.
리바이어던으로 가서 필요한 악몽의 정수를 수확해라. 너무 늦기 전에 단절의식을 행해야 한다. 그리고 수호자, 자발라를 지켜봐라. 까마귀와 마찬가지로 사령관님도 자신의 과거와 마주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힘겨운 임무가 될 테니까.
침묵의 신을 위해 동료를 죽게 만든 공허한 자. 그게 지금의 나일까? 세월이 내 신경을 둔하게 만든 걸까? 난 그녀를 만나면 오히려 쉬워질 거라고 생각했네. 그녀가 없는 게 더 큰 상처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똑같이 고통스럽군. 사피아, 그녀가 내게 이름을 부르라고, 내 감정을 말하라고 하네. 그게 무슨 소용이지? 에리스에게 가게. 그녀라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겠지.
자발라는 후회하는 일을 얘기하지 않을 거야. 하지만 혼자 견디게 할 순 없지. 자, 잘 들어봐라. 내가 들었던 속삭임과 고백이다. 그는 다르게 이야기하겠지만 기억은 진실에 느슨하게 걸려있지. 내가 아는 걸 가르쳐주지. 선봉대 이전에, 최후의 도시 이전에 한 여인이 있었다. 사피아라는 이름의 그녀는 의사였다. 자기에게 피난처를 주면 의술을 제공해주겠다며 살라딘 경을 찾아왔지. 당시 자발라는 살라딘의 제자였다. 그는 사명을 배웠고 의문을 품지 않고 따랐지. 처음엔 서로 다투기도 했지만 존중이 존경으로 자라났다. 존경은 사랑으로 변했고, 자발라가 사랑을 했었다는 게 놀랍나?
그녀는 세심하고 온화했다. 의지가 강하고 완고했지. 용감했고. 어느 날 몰락자의 습격으로 고아가 된 아이를 만났다. 살라딘은 자발라에게 의무와 전쟁, 빛을 가르쳤다. 하지만 사피아는 그가 단순한 폭력의 도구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었지. 그녀는 하나뿐인 삶을 자발라와 함께했다. 두 사람은 아이를 하킴이라 불렀고 아이는 자발라를 아버지라 불렀다. 기쁨에 충만한 자발라는 살라딘의 길을 버린 것처럼 빛을 버릴 생각을 했다. 하지만 기쁨은 시작과 함께 끝났다. 아들과 함께. 하킴이 아버지를 따라 전투에 참여했을 때 자발라는 그를 지키지 못했다. 사피아도 그를 구하지 못했지. 하킴은 어머니의 품에서 죽었다. 자발라는 용서를 빌었다. 하지만 그녀는 용서할 게 없다는 걸 알고 있었다. 그리고 빛을 버린다 해도 그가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도. 그들은 각자 이전의 삶으로 돌아갔다. 그녀는 다시 사랑을 찾았고 딸을 낳았지. 사피아가 세상을 떠날 때 그는 용서를 구했다. 여러 세대에 걸쳐 애도했다. 그들의 용서를 구했다. 하지만 여전히 용서받지 못했다. 자발라의 상처는 생각했던 것보다 더 깊어. 그가 자신의 마음을 도려내려고 감내한 수많은 일들은 익숙하지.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여야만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을 수 있다. 우리는 애도하고 나아가고 성장한다. 자발라는 슬픔밖에 모르지. 하지만 친구와 가족의 조언에서 희망을 찾을 수 있어. 이제 더는 진실로부터 달아날 수 없다.
과거가 낱낱이 드러나고 사령관의 마음 또한 그랬다. 리바이어던에서 정찰을 계속해라, 수호자. 난 다른 곳에서 또 할 수 있는 일을 찾겠다.